뉴스타파 기자 김경래 최강시사.
않겠지. 누군가는 오겠지.
김경래 최강시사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laughs> 말씀 안 하시면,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매주 금요일 전국의 가장 뜨거운 현안을 여야 의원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최고의 정치, 오늘도 두 분 나와 계십니다. 소개부터 해드리죠. 더불어민주당 김진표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유한국당 김영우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김경래 최강시사 유튜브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많이들 봐주시고요. 그 두 분 나와 계시니까 어, 질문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좀 해드리겠습니다. 샵 구칠삼공으로 문자 보내시면은 공유하겠습니다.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스마트폰 앱 콩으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인사청문회가 있는 날입니다. 뭐라고 할까요? 이게 좀 결론이 나는 날이라고 할까요? 뭐 그렇, 그 사실 청문회 송부 시한도 오늘이죠. 어, 이제 뭐 오늘 내일 사이에 뭔가 결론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월요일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오늘은 미리 한 시간, 아, 두 시간이네요. 열 시에 시작하니까 두 시간 전에 하는 인사청문회, 뭐 이 정도 컨셉으로 가볼까요?
네.
일단은, 어, 김영우 의원님께 좀 여쭤볼게요. 그 일 인 시위 하셨어요. 조국 후보자 사무실 앞에서.
네.
뭐 힘내라고 일 인 시위 하신 건 아닐 거고요.
옆에 있는 분이 힘내라고 뭐 플랜카드 들고 하시고 저는 조국 사퇴, 검찰에서 또 구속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그 대한민국이 그 조국이라고 하는 이 사람 지금 이제 후보자 신분이지만 이렇게까지 어지러워야 됩니까?
<laughs> 예. 네. 네.
좀 정말 제가 꿈을 꿀 정도로 조국 후보 꿈을 꿀 정도로 정말 아, 이렇게 사, 사로잡혀 있는데 국민들이 이렇게 되면은 정말 더욱더 실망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이제 결국 청문회를 합니다마는 저는 사실 며칠 전부터 이거 조국 청문회 이제는 이거 전파 낭비다.
네.
아, 국민을 우롱하고 조롱하는 거다. 조국 그 후보는 본인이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 특권 특혜를 누리면서 기자간담회를 했잖아요. 또 자유한국당도 솔직히 청문위원님들이 시간은 짧았지만 기자간담회 형식으로 했거든요.
네.
이제 검찰의 철저한 수사만이 남았다. 그리고 여태까지 나온 의혹만으로도 지금 문정권, 문정부 들어서 인사청문회 대상됐던 수십 명의 갖가지 의혹과 편법, 탈법을 다 합친 것보다도 조국 후보 혼자 아, 지금 가지고 있는 의혹이 더 커요.
네.
그 요번에 인사청문회를 반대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고 있어요. 도저히 이거는 법무부 산하의 교도소에 갈 뿐이지 인사청문회 대상이라고 생각지 않아요.
어, 그래요? 어. 그럼 나경원 원내대표가 인-, 인사청문회 합의한 거는 뭐 실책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건 뭐 의총에서 된 게 아니라 이제 법사위원님들, 예, 청문위원들하고 이제 얘기가 된 것 같은데 저는 지금은 이 실효성이 없다고 봐요.
예.
이미 뭐 핵심 증인, 가족 증인들 다 빠진 청문회 아닙니까?
음. 예. 김진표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 인사청문회가 이게 지금 거의 필요 없다, 이런.
글쎄요, 여야가 아, 우여곡절을 거쳐서 어렵게 합의한 청문회인데 저도 참 걱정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청문회가 조국 딸 청문회가 아니고 조국 청문회가 되어야 하는데 조국 딸에 관해서는 우리나라 언론 사상 한 가지 이슈로 최대 보도량 십만 건이 넘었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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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뉴스에 뭐 네 배인가 이렇게 나왔다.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의혹이 제기됐고 그것을 또, 어, 저 조국 후보, 후보가 저 해명하는 기자회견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또 반박 기자회견을 했고 그래서 이제 웬만한 의혹은 다 밝혀졌어요.
예. 네. 네.
그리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잘 압니다. 그래갖고 요새 뉴스 시청률 전체가 떨어졌대요. 왜냐하면 저 똑같은 얘기만 계속 반복하니까 모든 채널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꺼버리는 거예요.
어.
딴, 딴 프로로 돌리든가.
예.
그래서 이제는 그런데 그렇게 많이 나온 중에서도 한 번도 보도 안 된 것이 조국 후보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찰개혁을 어떻게 할 거냐. 수사권 조정은 어떻게 하고 공수처 설치를 어떻게 하고 또 재산비례 벌금제라는 게 이게 국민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는 것인데 그런 걸 어떻게 할 건지는 단 한 번도 다뤄본 언론이 없어요.
음. 예.
오늘 청문회가 바로 이러한 조국 후보자 청문회가 되려면 법무부 장관으로서 지금 도덕성 검증은 충분히 했으니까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그 능력과 정책 의지 이걸 검증하는 청문회가 되지 않으면 저는 여야 공이 국민들로부터 어, 또다시 이, 이 엄청난 역풍을 받고 그로, 그로 인해서 에, 에, 국회에 대한 신뢰만 떨어뜨리는 청문회가 될까 봐 걱정입니다.
네. 예. 네.
근데 제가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 정말 아주 진지하게 한번 여쭙고 싶어요.
예, 계시니까 여쭤보면 되겠네요.
왜, 예, 왜 조국 후보가 꼭 법무부 장관을 해야 되는지.
예. 아.
왜냐하면 지금 이제 검찰개혁, 사법개혁, 뭐 사회개혁까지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온갖 비리의 핵심에 조국 수석이, 조국 후보가 지금 그 당사자입니다.
네.
뭐 가족 일이라고 하지만은 그제, 그저께입니까? 그 동양대 총장하고 조국 후보의 부인이 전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조국 후보한테 전화를 바꿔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서 아, 그럼요.
아, 그게 확인이 된 건가요?
오늘 아침에 지금 다 나왔습니다. 이 큰 뉴스에.
어, 조국 후보한테 바꿔줬다?
예, 전화를 바꿔줘가지고 조국 후보가 직접 총장한테 그 표창장을 우리 집사람한테 위임했다고 해주면은 아, 우리 저 정 교수도 살고 총장님도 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 했다는 게 지금 밝혀졌어요.
음. 뭐 녹음 파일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지금 그 물론 뭐 최 총장 그 발언입니다마는 와, 이런 상황입니다.
아직은. 음. 네.
그리고 지금 사모펀드도 그렇고 웅동학원도 그렇고 뭐 딸 입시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 또 이제 대한병리학회에서는 그 어, 조국 후보자 딸 논문을 완전히 직권으로 취소를 했는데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왜 꼭 조국 후보가 법무부 장관이 돼야 되죠? 이거는 사회개혁의 완전히 대상이고 지금은 이제는 제가 볼 때는 곧 피의자 신분으로 갈 겁니다. 예, 여러 가지 그 외압을 넣지 않았어요.
네.
더더군다나 조국 후보를 지키기 위해서 유시민, 뭐 김두관 이 정치인들까지 나섰는데 이러다가 정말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고요.
근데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언론 저기 시청률이 떨어졌다는데 이것은 저 대통령께서 책임지셔야 됩니다.
그거는요.
우리 대통령이 시청률을 왜 또, 왜, <laughs> 예.
아니, 조국 후보를 계속 이렇게 고집을
아, 예.
음.
하시니까 이, 이 일이 계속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책임에는 야, 여당이 원천적으로 그런 책임을 만들어낸 원인 제공자입니다.
예.
왜냐하면, 아니, 야당이.
여당이요? 아, 예.
왜냐하면 수많은 의혹, 근거 없는 의혹, 신상털기, 망신주기, 모욕주기, 모든 근, 그거는 언론과 합작해서 야당이 제기했던 거 아닙니까?
<laughs> 헷갈리셨어. 예. 예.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지금 어, 조국 후보의 무제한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어, 그 반전이 되고, 아, 대부분의 의혹이 아, 이게 별 문제가 아니로구나라고 국민들이 이해하게 되니까 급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반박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래도 가, 이게 흐름이 제대로 안 바뀌니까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문제가 많은 극우 성향의 동양대 총장의 입을 빌려서 지금 뭔가 반전을 시켜보려고 또 동양대 총장 표창장 얘기를 꺼낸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문제는 이 동양대 표창장 총장이 좀 증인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여당이 반대한 거잖아요.
여당이 반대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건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아, 여당이 잘못했다.
증인으로 나, 아, 왜냐하면 만약, 만약에 증인으로 나오면 자유한국당이 더 진짜 골치 아팠을 거예요.
아, 이게 헷갈려가지고 이게. 예. 예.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동안에 그 헌, 언행을 보면 예, 경북 영주인가에서 이십오 년간이나 사립대학교 총장을 하신 분이죠.
아하. 예. 예.
그런 분이 예, 이제 예, 하신 말은 자꾸 바뀌어요. 표창장을 자기가 발급 안 해줬다는 것은 팩트인데, 그러나 어, 수많은 예, 봉사활동이나 무슨 초등학생들 사생대회나 글짓기 대회 이런 데 대한 표창장을 총장이 다 줄 수 없으니까 수도 없이 많은 걸 대학 산하에 있는 기관에 위임해서 발급해 왔고, 또 어, 어젯밤 그 아홉 시 뉴스에 나온 걸 보면 그, 저, 저 동양대학교 교수가 어, 이 여름방학에 영어 봉사활동을 지역에 하려고 했는데, 에, 대부분이 동양대 학생들은 외지 학생이어서 다 떠나버리고 할 사람이 없어서 조국 교수 부인이 그 딸에게 봉사활동을 허락을 해서 그래서 봉사활동을 했는데 열심히 하니까 그 표창장을 수여하도록 상신을 했다는 것이고요.
네. 네. 예. 네.
그런데 그것이 이제 무슨 일련 번호, 총장의 일련 번호 이런 거는 또 직원이 증언에 의해서 일련 번호를 따르지 않고 별도로 발급된 그런 표창장도 많이 있다. 이런 거거든요.
음흠.
그것을 위조라고 얘기하고 하는 것은 아마도 저는 저, 그 검찰 조사나 이런 걸 통해서 오늘 또 청문을 통해서 나오겠지만 이 표창장이 에, 이제 에, 그 문제가 되니까 조국 후보가 그 대학에서 이십 년간이나 그 근무했던 사람 아닙니까?
예.
이십오 년간인가? 그러니까 조국 후보가 총장한테 전화해서 아니 모든 산하기관에서 총장님께서 근본적으로 위임을 해주셔서 이런 활동을 하면 다 저 표창장 발급했는데 그걸 사실대로 말씀해 주셔야죠. 이렇게 얘기했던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예,
예, 예.
너무 길게 <laughs>
그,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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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말씀하셔가지고.
어, 어,
줄여주세요.
<laughs>
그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저, 저, 그 총장이라는 분이 어, 신뢰가 없는 것이 그 대통령에 대해서 어, 망발을 막 해댄 그, 저, 어, 그, 저기, 이, 저, 그, 무슨 목사죠?
예, 예. 예.
그, 이,
아, 저, 저 전 목사요?
어, 전광훈 목사한테 다수의 사람을 대변해서 용기 있게 해줘서 고맙다 이런 식의 성명을 발표를 한 사람이에요.
예. 예.
그런데 전광훈 목사는 기독, 범기독교계에서 아주 엄청난 비판을
알겠습니다.
아, 전광훈
받고
예.
목사는 뭐 지금 상관이 없고요.
있거든요.
예.
그 의원님, 근데 지금 사실 팔십오 개 대학교의 전현직 교수들도 조국 후보는 사퇴함이 마땅하다라고 성명서들 발표했고, 그다음에 지금 뭐, 어, 고려대, 서울대 많은 학생들이 조국 후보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그런 어떤 그 성명서 발표나 촛불 집회 이외에도 지금 조국 후보는 해서는 안 될 일을 너무 많이 한 겁니다.
네. 뭐, 뭐죠? 음.
그리고 아니 동양대 지금 이제 말씀하셨지만 동양대 총장이 뭐 극우 사람이다, 극우다 이러는데 지금 극우 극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
표창장을 아, 발급을 했는데 그것이 위법이냐 위조를 했느냐 이게 문제고, 조국 후보는 후보자가 직접 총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위임했다라고 하면은 아, 모든 일이 해결되는데 그렇게 좀 도와달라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범죄 행위입니다. 이것은 청문회 대상이 아니라 바로 구속 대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온갖 가족이 들러붙어가지고 편법, 불법, 탈법, 특혜를 누려왔는데 왜 법, 조국 후보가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 돼야 되냐 말이죠.
네. 네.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후보의 관계는 어떻게, 무슨 관계인지, 왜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지.
예.
왜냐하면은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어지럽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뭐 이해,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지금 검찰이 대한민국을 어지럽힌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을 지금 도대체 누가 어지럽히고 있습니까?
자,
대통령하고 조국 후보 아니에요? 그리고 저, 저 여당 의원님들 아닙니까?
마,
그리고 어떻게 지금 청와대하고 검찰하고 정면 대결을 하고 있는데 초유의 사태예요. 어떻게 지금 그 인사청문회가 인사청문회를 바로 앞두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검찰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 표창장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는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지난번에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을 굉장히 강하게 이 자리에서도 반대했어요.
반대하셨잖아요. 예. 예.
그런데 윤석열 총장은 대통령께서 하신 말대로만 하면 됩니다.
다 생각이 바뀌셨겠군요. <laughs>
표창장 주시면서 뭐라 그랬어요? 대통령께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면 된다 그러는데 윤석열 총장이 지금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정치권은 절대 외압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갑자기 이제, 어, 윤석열 총장을 응원하는 모드로.
어유, 저는 아주 예.
<laughs> 자, 그 두 분이 지금 이렇게 겉으로는 웃고 계시지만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평상시랑 좀 달라요. 약간 이제,
예.
음.
어, 히팅이 돼 있습니다. 그죠? 어, 김진표 의원님 목소리가 약간 높아졌습니다, 오늘. <laughs> 그 검찰 얘기가 나왔으니까 검찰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 김영우 의원님은 뭐 원칙대로 수사하는 거다. 절대 외압해서는 안 된다.
안 되죠.
청와대 발언 부적절하다.
안 되죠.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건데, 김진표 의원님, 그 어제 뭐 이낙연 총리도 그렇고, 어, 생각이 어떠십니까?
어, 네네. 그 당연하죠. 그리고 문, 이 정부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총장에게 임명장을 주면서 살아있는 권력도 철저하게 조-, 다뤄야 한다라고 분명히 요구를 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정부가 어제 청와대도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만 지금까지 검찰의 수사에 간, 간, 저, 간섭하거나 저 지시한 적도 없고 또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문제는 검찰이, 그러나 검찰은 집행기관이지 검찰이 결정하는 기관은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검찰이 정치 행위를 해서는 안 되죠.
네.
근데 이번에 검찰이, 어, 구월 이삼일로 예정된 그 야, 예, 청문회 결정을 여야가 하자마자 다섯 시간인가 후에 그냥 전면적인 압수수색을 한 것부터 시작해서 자꾸 정치적 예, 발언과 정치적 행위를 하니까 그게 이제, 어, 문제라는 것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윤석열 청문회 시절에 윤석열 그 검찰총장 후보자가 당시에 그런 얘기 한 거 기억합니다. 어, 가족들의 문제를 끌어내니까 가족들의 문제가 제 도덕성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네.
이렇게 답, 어, 질문했던 그런 어, 생각이 나는데요.
예.
저, 제가 우리 김영우 의원께 에, 한 가지 <laughs> 말씀드릴 것은 지난번에 윤석열 총장을 그렇게 반대했지만 지금 김, 에, 김 의원 말씀 들어보면 윤석열 총장 잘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유시민 의원의 말처럼 저는 에, 조국이라는 사람이 적어도 검찰개혁, 사법개혁만큼은 만약에 임명이 된다면 그 김영우 의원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잘할 것이다. 자, 생각보다 다른데 이렇게 분다시 할 것이다.
결론이 좀 이상하게.
그렇게
<laughs>
아니 근데 검찰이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특히 굉장히 그 시급성이 있는 사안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조사를 하고 하는 것은 정치 행위가 아닙니다.
생각합니다.
정치 검찰이 아니라 의당해야 될 일이고 지금 또 관련자들이 해외로 막 도피 중에 있기 때문에 예, 검찰로서는 수사를 하는 게 너무나 마땅하고요.
예. 근데,
이것을 정치 검찰이라고 몰아붙이는 이낙연 총리가 예, 잘못된 행태죠.
근데 저기 기-, 김영우 의원님, 이렇게 그거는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정치행위가 아니다.
네, 정치 행위 아니죠.
뭐, 뭐 원칙적인 수사다.
네.
근데 이제 시점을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또 맞잖아요. 그리고 또 피의 사실이 지금 자꾸 흘러나오고 있는 것도 맞고요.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보기엔 이렇습니다. 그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검찰의 입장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네.
아무리 청문회를 앞두고 있다고 하지만은 여러 가지 갖가지 의혹에 대해서 지금 의혹만 계속 부풀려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사모펀드와 관련된 사람들이 지금 해외 도피를 세 명인가? 아주 핵심 인물들이 지금 하고 했어요, 이미.
네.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그러면 인사청문회 언제 될지도 모르는 인사청문회 다 기다려가지고 증거 인멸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네.
그것은 지금 현 여당도 또 청와대도 바라는 일이 아닐 것이에요. 왜냐하면 검찰은 제대로 수사를 하는 게 의당 자기들이 해야 될 의무 아닙니까? 책무 아닙니까? 그거 하라고 우리가 그 저 검찰총장 임명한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러면은 역시, 역시 윤석열 총장은 이게 실세든 현재 권력이든 살아있는 권력이든 눈치 보지 않고 법대로, 대통령 말씀대로 법과 원칙대로 수사하는 게 맞습니다.
예.
오히려 지금 여당 의원님들은 아, 이거, 이거 봐라. 윤석열 총장 그렇게 반대하더니 야당이 제대로 검찰 수사하고 있지 않느냐. 검찰을 수사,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만큼 우리는 좀 기다려줍시다. 예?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하면은 좀 우리가 고개가 끄덕여지는데 이거에다 대고 정치 검찰이니 막 이렇게 하면 아니 그 저기 뭐야 대통령께서 임명하신 검찰총장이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음, 정치검찰 행위를 안 했다고
가장 잘한, 가장 잘한 임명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죠.
알겠습니다.
볼 수가 없는 게 우선 그 저 자유, 자유한국당의 주 의원이 그, 그 기자회견에서 들고 나와서 얘기한 어, 조국 후보 딸의 그 학교 성적부, 그것은 기록을 보면 어, 수사기관하고 본인만이 지금 저 뛰어간 기록이 남아 있는데 본인이 후보자 본, 딸이 그걸 제출해 주, 주 의원에게 줬을 리도 없고 그러면 검찰에서 그걸 흘렸단 말이죠.
김진표 의원님 말씀. 예. 네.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 이런 것들도 사실을 제대로 어떻게 피-, 지금 수사 중인 사실을 야당 의원에게까지 흘러들어가게 해서 피의 사실을 유포하는 검찰 스스로의 범죄를 했는데 이 범-, 그런, 그런 행위를 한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게 바로 정치적 영향력을 주려고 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들이 문제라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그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예.
짧게 좀 말씀해 주세요.
에, 저는 뭐 과거 정부든 현 정부든 피의 사실이 공표되거나 아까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만은 별건 수사를 한다든지 하는 거는 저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만 이번에 조국 후보자 딸의 그 생활기록부, 그 성적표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아무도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다만 과거에 최순실 딸 정유라 학생에 대한 성적표는 오히려 뭐 출석 일수 전 과목이 다 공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좀 되돌아봐야 돼요.
음흠.
아, 이번에 이제 성적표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은 나온 계기는 사실은 그 조국 후보가 본인이 기자간담회 하면서 우리 딸은 영어만큼은 잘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보가 들어온 내용 중에서 그 영어에 관계된 성적만 주광덕 의원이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음흠.
아주 제한적으로.
알겠습니다. 예. 그, 예.
네, 그것이지 이게 검찰이 무슨 피의 사실 공표했다는
그런데 주광덕 의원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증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조국 후보 딸이 어, 토플이나 텝스가 최상위 영 점 몇 프로에 들어가는 높은 성적을 가졌다는 것은 그거는 또 얘기 안 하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 김진표 의원님, 그 하나 여쭤볼게. 지금 그 동양대 총장한테 전화를 한 사람이 조국 후보자의 부인도 전화를 했고요. 그거는 뭐 서로 간에 다 인정이 된 부분이고, 아까 김영우 의원님은 이제 조국 후보자한테까지 바꿔줬다.
네. 바꿔줬다고?
예, 그런 말들이 나오고 있다.
예.
기사가 나오고 있다.
뉴스 기사가 다 나왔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그게 있고 또 유시민 이사장 그리고 김두관 의원, 그, 그 총장한테 전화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조금 부적절하지 않느냐라는 취지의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전화의 내용의 문제겠죠.
그 부분은 어떻게, 예. 예.
왜냐하면 유시민 후보나 유시민 저 이사장이나 또 김두관 의원이나 어, 그 총장하고 십수년간 가까이 지내던 사람이니까 또 유시민 의원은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하니까 팩트체크 차원에서 전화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사장, 예. 예. 네. 예.
어, 그리고 저, 어, 저, 이 문제에 관해서 그, 저, 정 총장의 이야기가 자꾸 달라져요. 처음에는 어, 유시민이나 김두관이 예, 좀, 아, 어떤 형태든지 예, 부탁이나 압박을 하기 위해서 전화했던 것으로 해석되는 말을 하다가 그 다음에 어젯밤에는 아, 그런 얘기는 없었다.
네.
그 구체적으로 그렇게 부탁하거나 이런 압박하거나 한 일은 없었고 그냥 그 확인, 확인한다는 얘기만 있었다.
음.
어?
네.
그런, 그런 식으로 말이 자꾸 바뀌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저는 조국 후보가, 아, 여자의 부인이 전화한 것은 같은 대학에 근무, 저, 어, 이십여 년간 같이 근무한 사람으로서 이, 이 총장이 위임한 표창장 발급 제도가 어, 모든 기관에 의해서 폭넓게 운영되고 자기도 그렇게 해서 한 건데 그 사실을 내, 얘기해 주시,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한 것을 어, 제가 어제 그 조국 후보자 측에서 나온 걸 인용해서 언론 보도 보면 어, 이, 에, 동양대학교가 대학 재정지원 제한 조치에 걸려 있어서 그동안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여기저기 많이 부탁을 했던가 봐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게 이제 지금 그렇다고 그런 부탁에 의해서 이게 해제될 수 없는 거거든요. 그, 그런 것들도 관련해서 예, 이런 일이 나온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 여기 나왔는데, 예.
아, 근데 제가 요 말씀만, 예.
예, 그 뭐 본인은 거부, 아니, 저희 부인하고 있죠. 그 총장은.
제가
예.
네.
관련해서 요 말씀은 좀 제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유시민 이사장은 지금 뭐 알릴레오인가 그 유튜브 방송 지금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취재 유시민 이사장이 총장한테 전화를 해서 유튜버 운영자로서 취재를 한다?
지금 쉬는 기간이죠. 예.
전화 받는 사람이 이게 취재라고 받아들여질까요?
<laughs>
그리고 유시민 이사장이 아, 총장께서는 좀 말을 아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취재하는 취재 기자가 취재원한테 말을 아껴달라 그럽니까?
예.
말을 많이 해줬으면 조, 좋은 거지.
알겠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시간이, 예, 딱 일 분 남았는데, 한, 그, 그냥 단답형으로, 그, 문재인 대통령은 청문회 보고 임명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예.
어떻게 보세요, 김진표 의원님?
뭐 지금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왜냐하면 결국은 도덕성 검증과 직무 능력에 대한 검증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을 위해서는 음.
알겠습니다.
꼭 조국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시간이 없어서요. 예. 그, 임명하면은 자유한국당 뭐 중대 결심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중대결심, 나경원 대표가 얘기하는 중대결심 모르겠으나 우리는 특검, 국정조사, 그다음에 거의 그냥 민란 수준으로 갈 거예요.
예. 음. 어, 밀, 밀란이요?
이것은 예, 온 국민을 그럼요.
아하. 예, 예, 예.
어, 무시한 처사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오늘 인사청문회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두 분 고맙습니다. 자, 김경래 최강시사 이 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시 후 삼 부에서 뵙고요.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 보내드립니다.